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존 시나 대 랜디 오턴 소식, 그리고 군터와 루드윅 카이저, 마이클 콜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버버레이 더들리는 최근 인터뷰를 통해서 존 시나와 랜디 오턴 경기가 반드시 WWE 챔피언십 경기로 성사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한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건 바로 랜디 오턴도 존 시나처럼 통산 16회 세계 챔피언에 등극시켜서 모두 동률 기록으로 만든 다음 진정한 17회 세계 챔피언을 가리면 더 흥행되고 좋은 그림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참고로 랜디 오턴은 현재 통산 14회 세계 챔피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군터는 레슬매니아 41에서 제이 우소를 상대로 월드 헤비웨이트 타이틀 방어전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데일리 메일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존 시나와 맞붙을 가능성은 없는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군터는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레슬매니아 무대는 아니더라도 존 시나와 함께 링에 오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꼭 그와 경기를 치르고 싶습니다. 그는 분명히 러시모어 산에 올려놓을 만한 인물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될지 지켜봅시다. 존 시나는 올해가 통산 17회 세계 챔피언에 등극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저는 그 모든 꿈을 짓밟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즐거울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군터는 지난 몇 달 동안 월드 헤비웨이트 챔피언으로서 자신의 경력이 기준에 미치지 못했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너무 이상적이지 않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지만 이젠 진정한 자신의 모습으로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밝혔습니다. 루드윅 카이저는 최근 크리스 밴 블랙과 인터뷰에서 언젠가 링에서 티파니 스트래턴과 함께 파트너를 맺어서 함께 활동하는 날이 올 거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WWE와 계약한 방식에 대해서도 밝혔는데 지난 2017년에 WWE가 독일 레슬러를 찾고 있었고 독일 투어 도중 윌리엄 리갈이 자신의 명단을 보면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고 그렇게 결국 계약까지 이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처음 레슬링을 시작했을 때는 WWE에 갈 거라고 전혀 상상도 못했는데 윌리엄 리갈은 정말 은인 같은 존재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루드윅 카이저는 작년에 독일 베를린에서 열린 PLE에 참가하지 못한 것에 대해 아쉬운 마음이 분명 있었지만 애초에 스타 파워가 너무 많아서 자신이 낄 자리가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도 독일은 회사의 좋은 시장이며 앞으로 많은 쇼와 기회가 다시 있을 테니까 그때 확실히 루드윅 카이저의 모든 면을 보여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마이클 콜은 최근 로건폴의 팟캐스트에서 WWE는 프로레슬링이 아니라 엔터테인먼트라는 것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 덕분에 넷플릭스가 우리를 원했던 이유 중 하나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방금 WWE와 8년간의 새로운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새 계약에 서명하러 갔을 때 아내와 함께 앉아 있었으며 아내도 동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빈스 맥마흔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는데 마이클 콜은 빈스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자신과도 개인적인 문제가 많긴 했지만 그를 사업적 관점에서 볼 때는 절대 비하하지 않겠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마이클 콜은 지난 1월에 코리 그레이브스가 NXT로 이적한 것에 대해 불만을 표출하고 잠시 회사를 떠난 것에 대해 조심스레 입장을 밝혔습니다. 마이클 콜은 여전히 그 사건의 모든 역학관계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지만 코리 그레이브스와 WWE가 문제를 점차 해결하고 있으며 그런 논란에도 불구하고 코리 그레이브스가 여전히 최고의 해설자라고 칭찬했습니다. 그의 능력을 높이 평가했으며 팻 맥아피를 제외하고 코리 그레이브스는 지금까지 파트너 중 최고라고 언급했습니다. 엥? 잠깐, 팻 맥아피를 제외하고? 이러다 또 삐지는 거 아니야? 칼리토는 최근 인사이트 팟캐스트에서 빈스 맥마흔 정권과 트리플 H 정권 중 어디를 더 선호하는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칼리토는 요즘 WWE backstage 분위기를 보면 독성이 많이 사라졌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트리플 H의 큰 장점은 젊은 인재들을 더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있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트리플 H 밑에서 일하는 것을 훨씬 더 선호하며 빈스 맥마흔보다 트리플 H 시대를 20배 더 즐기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더스틴 로즈가 지난 12월 올 엘리트 레슬링과 재계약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일부 팬들은 왜 WWE로 복귀하지 않았냐며 실망했습니다. 최근에 더스틴 로즈는 2월 18일 트위터를 통해서 회사에 대한 증오를 멈추면 삶이 무조건 나아집니다. 회사에 대해 항상 싫다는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냥 차단하고 넘기세요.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팬이 더스틴 로즈, 당신은 WWE로 돌아왔어야 했어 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그러자 더스틴 로즈는 아니요, 왜 그렇게 생각하죠? 내 결정에 후회하지 않습니다. 골더스트는 그곳에서 당신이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보여줬어요. 그 캐릭터는 끝났습니다. 저는 삶에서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합니다. AEW에 머물고 있다는 것이 말이죠. 라고 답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방영된 2월 10일 WWE Raw는 280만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주 310만 조회수보다 감소한 수치입니다. 시청 시간은 총 550만 시간이며 지난주에 610만 시간보다 감소했습니다. 그래도 주간 넷플릭스 탑10 순위에서 2월 10일자 로우는 8위에 진입했습니다. 항상 넷플릭스 글로벌 순위에서 꾸준히 탑10을 진입하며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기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2주 전쯤에 2025 로얄럼블 평점이 무엇인지 그 투표를 진행했는데 무려 1300명 넘게 투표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laughs> 그 매우 만족스럽다가 3%밖에 되지 않더라고요. <laughs> 저기 3%. 그 불만족스럽다가 73%입니다. 와, 이렇게 차이가 날 수가 있나요? 그 외, 그저 만족스럽다가 이제 5%고 보통이다가 19%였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합쳐도 불만족스럽다 퍼센트에 전혀 미치지 못하는 그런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결론은 이번 로얄럼블에서 좀 많은 팬분들께서 실망하셨으니까 일리미네이션 체임버나 레슬매니아 41만큼은 좀 많은 분들께서 만족스러워 하실 만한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경기 내용도 중요하고요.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